와, 고기랑 같이 먹으면 진짜 비교할 수 없는 진짜 맛있겠죠? 와. 음, 와, 눈물 날 것 같아요. <laughs> 아시죠? 이거 보면서 얼마나 맛있는지 아시죠? 와사비 좀 올리고. 와, 이거 진짜 하루 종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와, 완전 고기 페스타 아니에요, 여기가? 여기는 고기 구우는 방법 세 가지 있거든요. 숯불구이, 돌판구이, 그리고 철판구이. 세 가지 다 먹어보고 차이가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? 재밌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.
오케이. 아, 셋 중에 제가 숯불 좀 좋아하는 편인데 근데 이렇게 비교하는 상관이 없어서 좀 다를 수도 있어요. 이런 축제 진짜 처음 봐요. 고기 구우는 축제 너무 좋아요. 너무 한국스러워요. <laughs> 짜짜라나, 여기 숯불이고 돌판이고 철판. 자, 철판입니다. 쌈장. 음! <laughs> 고기 맛이 진짜 강하게 나요. 기름이 좀 많은 편인 것 같아요. 그것 때문에 맛있는 것 같아요. 돌판은 한 번 먹어봤는데 어떻게 다른지 좀 궁금합니다. 음. 역시 달라요. 우와, 밖에 조금 더 바삭바삭해요. 그리고 기름 덜 있는 편이고 바삭바삭한 좋아하는 사람이면 돌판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숯불 무조건 다를 것 같아요. 음! 이것도 역시 달라요. 숯불은 역시 좀 특이한 맛이 있는 것 같아요. 느낌이 아주 달라서 비교하는 게 좀 힘든데 이상하게 제가 이거 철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기름 많이 있어서 부드럽고 근데 이렇게 밖에서 먹으면 더 맛있는 거 아니에요? 와, 진짜 맛있어요. 영국에서 오븐에 구워 먹어요, 고기를. 뭐라 해야 될까? 되게 드라이하게 나와서 이렇게 하는 게 훨씬 좋아요. 음. 고기 먹으면 이것도 먹어야죠. <laughs> 역시 이렇게 고기 먹으면 이 차는 라면이죠. 이거 약간 K 디저트 느낌이에요. <laughs> 이런 음식 종류도 밖에서 먹으면 훨씬 더 맛있어요. 먹어도 돼요? 음. 와, 고기랑 같이 먹으면 진짜 비교할 수 없는. 아시죠? 이거 보면서 얼마나 맛있는지 아시죠? 어, 같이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? 진짜 맛있겠죠? 와.
음, 와, 눈물 날 것 같아요. 와, 와, 맛있다. 서울 페스타에서 한국에서 아주 유명한 고기 크리에이터들이 다 모아서 고기 한 거 체험할 수 있어요. 어떤 크리에이터 있는지 알아요? 고기남인가? 아, 이렇게 바비큐 플래터 한 건가 봐요. 와, 고기를 봐봐요. <gasps> 냄새가 진짜 좋아요. 신나요. <laughs> 동팔 한번 먹어볼까요?
고기는 으깨서 비벼가지고 같이 드셔도 돼요.
오케이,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와, 양이 엄청 많아요. 이런 거 자주 안 먹어봤어요. 와, 봐봐요. 엄청 부드러워요. 와사비 좀 올리고 여기 봐봐. 와, 잘 먹겠습니다. 와, 이런 맛을 처음이에요. 엄청 부드럽고 고소한 맛도 있고 단맛도 있고 와사비 때문에 살짝 매운맛도 있고. 와, 이거 진짜 하루 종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고기도 봐봐요. 엄청 커요. 와, 미쳤다. 음. 와, 진, 너무 부드러워서 마셔도 돼요. 안 먹어도 돼요. 진짜 대단하다, 이런 게. 음, 와, 끝! 그냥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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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요. 와, 역시 정육왕. 대단하다, 진짜. 한국 사람들이 진짜 먹는 게 진심인 것 같아요. 문화적으로 좀 중요한 부분. 슬플 때 고기 먹고, 행복할 때 고기 먹고, 결혼할 때 고기 먹고, 죽을 때 고기 먹고, 그런 문화이잖아요. 하, 그래서 맛있구나.